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갤러그 리벤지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게 무슨 탄막이야. 암흑 걸린 탄막 이런 건 또 서버도 있네요. 온라인인가? 갤러그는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약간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제가 진짜 어릴 때 나왔던 게임이거든요. 근데 삼십오 주년이 <gasps> 갤러그 나온지 삼십오 년 됐대요. 캐릭터명 가우스TV. 야, 공백 좀 해주라. 그러면 붙여서 가우스TV. 스토리 모드. 튜토리얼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 해보자. 알겠어. 스킵. 시작하기. 가자. 가자. 야, 아까 같은 그 박력감 어디 갔어? 너무하네. 핵심 코어에만 안 맞으면 되니까. 쉴드 생기고. 야, 보라색 날파리 안 나오나? 끝이야? 이건 갤러그가 아니잖아. <laughs> 이게 무슨 갤러그야. 그 다음 스테이지 투 가보자. 먹어주고 다 없애버려. 다 먹어주고 하나 더 먹어야지. 비켜 비켜 비켜. 이거 먹자. 쉴드 먹고 또 먹고 다 먹고. 아니 뭐 좀 하려고 하면 끝이네. 아니 근데 레벨이 쭉쭉 올라가요. 뭐였다고 레벨이 십일이야. 스킵. 시작. 뚠뚠뚠뚠뚠뚠. 어 잠깐 맞았어? 위에 에이치피가 있네요. 근데 스토리 모드라서 좀 오래 사는 것 같아요. 와일드! 뭔지 모르겠지만 오롤롤롤롤롤. 보스 나와? 워닝 워닝. 보스가 보스가 아닌데. 아유 아파라. 스킵. 전투 승리. 잠깐 메인으로 가볼게요. 갤러그 삼십오 주년 새롭게 지난 갤러그 리벤지. 진짜 반다이랑 남코에서, 그러니까 반다이 남코에서 만든 거네요. 어, 절대적인 탄막 게임이다. 출석 보상 받아주고 어우, 배경음 너무 커. 받은 거 아니야? 아, 출석 체크를 눌러야 되네. 오케이, 보상 획득. 퀘스트 보상 전부 수령. 유저 레벨업 너도 수령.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뒤로. 업적 뭐 전부 수령. 그냥 다 수령 해주고요. 뭐가 쭉쭉 올라가네요. 초회 한정 패키지 질러라 이런 건가요? 매일 소액 패키지. 이야, 칠 일 연속 로그인 보상 수령. 막 퍼주는데요? 열어봐야지. 나와라. 다 어디 쓰는지 모르겠지만 냅두고요. 가차폰 대놓고 뽑기샵 밀리언 블레싱 가차폰 십만 원짜리. 얘는 왜 불 들어와? 나 다이아 몇 개 있지? 천 개? 코인 가차폰 삼십만 포인트 있거든요? 뭔지 모르겠지만 지르자! 가자! 열어줘라! 뭐 나오냐? 어? 보라색이었나? 보라색? 뭐가 좋아 보이는데? 열어볼까요? 파일럿이 나온 것 같아요. 아닌가? 맞을 텐데? 얘 나온 것 같은데? 와! 조각 하나 나온 거야? 아닌데? 그런가 봐요. 아이, 너무했다. 야야야. 상점엔 뭘 팔죠? 여덟 시간마다 바뀝니다. 뭔지 모르겠고. 인챈트? 설마 기체도 바뀌어요? 와, 기체도 바뀌네. 전투력 오백이십팔, 삼백팔십육, 이백삼십칠, 구백십삼. 야, 얘가 제일 센가 봐요. 구백십삼. 필살기. 저기 필살기야. 합체 스킬. 뭔데? 아하.
그냥 그렇답니다. 업적 수령해주고 또 수령해주고 수령해주고. 이것도 게임 횟수 제한 있네요. 에너지가 있어요. 그럼 가차폰에서 뽑아줘야죠. 천다이아 있으면 뭐해? 일 회 가차폰 무료. 가자! 뽑기. 뭐 나오나? 뭐죠 이게? 레이드 티켓? 이거 뽑아봐야지. 가자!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뭔지 모르겠지만 좋은 거. 딱 봐도 안 좋은 거. 또 뽑기. 스킵 눌러야겠어요. 스킵. 시끄럽네. 딱 봐도 안 좋은 거. 바로 스킵. 어? 다이아? 뽑기 스킵. 너도 별로 안 좋아 보이고. 아, 좀 좋은 거 좀 줘봐. 스킵. 마지막 스킵. 왠지 쟤들은 비행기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왜 불이 들어오죠? 편대. 장비할 게 있습니까? 없고요. 혹시 뭐 밑에 업그레이드 되는 거 있나요? 없습니다. 어, 뭐야, 아까 막 뽑았는데 뭐 할 게 없네. 그러면요, 보스 모드는 안 되나요? 십오 스테이지가 넘어야 되고요. 이벤트 모드 뭐지? 와우, 귀 아파. 너무 커 소리가. 우선 스토리 모드를 좀 진행을 해볼게요. 가자! 여기서 또 소리가 작네. 먹어주고 코어만 피하면 되니까. 아, 이거 전혀 갤러그 느낌이 안 나는데요. 배치만 갤러그네. 야, 싸우는 건 그냥 뭐 그냥 탄막 게임이구만. 야, 다 잡아 먹어라. 다 잡아. 흡수 흡수. 냠냠냠냠냠냠냠냠. 야, 이거 아니 그 대기업이 달라붙어서 이렇게 만든다고? 십오 스테이지까지 가서 보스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총알이 안 나가. 피해주고 피해주고 빨리 먹고. 쏴라 쏴라. 나 합체할 거야. 합체. 우후. 우 합체 지렸구요. 건담이야? 왜 갤러그가 합체를 해? 쭉쭉 갑니다. 빠꾸 없이 그냥 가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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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스토리 모드라서 별로 난이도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대충대충 해서 쭉쭉 밉시다. 안되겠다. 합체. 오랄랄랄랄랄랄랄랄랄. 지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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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워주면서. 어? 보스 있었어? 상관없죠? 간다! 나에게는 핵이 있지. 오, 이제 좀 탄막 게임 같네. 이제 좀 탄막 탄막 탄막. 어, 나 왜 이래 약해 갑자기. 레벨 올랐고요. 계속 진행. 이제 칠 스테이지. 마우스로 조정하기가 조금, 근데 모르겠어요. 핸드폰도 쉬울 거, 아니 핸드폰도 쉬울 것 같진 않아요. 왜 이래 총알이 비리비리하게 나가죠? 왜 하늘에, 아니 왜 우주에 전갈이 있는 거야? 몬스터 디자인하기 싫었나? 쉴드 먹어주고 파워업. 이거 보스전 때문에 합체 스킬을 냅둬야겠. 쭉쭉 갑니다. 팔 스테이지. 팀의 전투력이 너무 낮습니다. 뭐야, 전투력 있었어? 노빠꾸. 전투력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딜이 안 박히나? 아니다, 박히는데? 컨트롤러 극복이 안됩니까? 한번 해봅시다. 살짝살짝 피해주면서 다 지워주고 쫙 먹어주고 살짝살짝 피해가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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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뭔데?
구 스테이지 스킵하고 추천 전투력 칠백십. 내 전투력은 어딨지? 가야지. 아, 이 초반에 무슨 전투력을 따져. 이런 게임은. 게임이 성의가 없네요. 초반에 쭉쭉 밀어주게 해줘야지. 피해주고. 갤러그는 탄막의 느낌이 아닌데 원래. 왜 기본을 버렸지? 그냥 이름만 갤러그인데요? 전혀 갤러그가 아닌데. 보스, 나 합체 스킬 있지롱. 합체! 폭탄! 이걸로 피하면 되지. 뭐야 이게. 그 다음 스테이지 십. 와, 내 전투기 안 좋다고 계속 놀리네요. 좋아, 손이 금손인데? 다 피해주지. 호롤롤롤롤롤로. 샥샥. 우와, 내가 일종 보통이라고. 운전은 그냥 씨. 짠짠짠. 다 피해주고. 아, 이 게임도. 근데 이 게임은 뭐 탄막이라기엔 좀 그렇다. 지금 보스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진짜 탄막 같은 느낌이 나는가. 딴따다단. 음악은 되게 신경 썼네. 딴따다다다단. 확실히 일본 게임은 음악이 좋은 게 많아가지고. 좀 먹자! 방해하지 마라. 씨, 먹을 땐 안 건드리잖아 원래. 비켜! 살살살살살 먹어주면서 다 먹어주고. 합체는 아껴둡시다. 살짝 피해주고. 좋아 좋아. 아, 그냥 합체할걸 씨. 레벨업 하고 다 와갑니다. 십오까지만 가면 돼요. 뭐지 저게? 보스인가? 스킵. 왠지 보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피해주고 피해주고 살짝살짝 피해주면서 틈을 안 주네 이 자식들이. 야, 너 죽어라. 너 죽어라.
살짝 살짝 코어만 안 맞으면 되니까 코어만 피하면 됩니다. 코어만. 기체는 맞아도 괜찮아요. 좋아 좋아, 잘 나가고 있고 빨리빨리 먹어주고. 좋아 좋아, 아주 훌륭합니다. 다 먹어주고. 더 쏘아라, 더 탄막스럽게 쏘아보라고. 이 정도로는 안돼. 좋아 좋아. 다다다다다다 다 부셔버려. 좋구요. 탄막 탄막 피하고 피하고. 좋았어. 이거 뭐가 나온다. 워닝. 이제서야 전혀 합체. 요, 요, 집중. 집중해야 돼, 집중. 조심, 조심. 뭐야, 이거. 이건 왠지 피해야 될 것 같아. 좋아. 잘하고 있어. 살짝, 살짝. 살짝, 살짝. 살짝, 살짝 피해주면서. 어, 본체 나왔다. 오우. 오. 오, 맞았어. 아파. 졸라 아파. 한 대 맞으니까. 어, 레이저 쏠 것 같다. 레이저 쏠 것 같다. 아, 씨. 아, 야, 기, 핵폭탄 빨리 장전 좀 대라. 아, 씨. 부활. 아이, 에이, 자식아 죽어버려. 아, 깰 수 있었는데.